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많이 나타나 있어요. 다른 복음서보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세상의 빛이다. 나는 세상의 뭐이다? 떡이다. 나는 생명의 떡이다. 예. 자, 여러분 살기 위해서는 뭘 먹여야 돼요?
생명의 떡.
밥을 먹여야 돼요. 밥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의식주 가운데서 안 먹으면 어떻게 해요?
배고파서 못 먹네.
죽지요. 죽어요. 죽어 안 먹으면.
죽어요. 네, 맞아.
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뭐다?
떡이다.
생명의 떡이다.
떡이다.
그때 사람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? 참, 그 사람은 사람으로만 보면 참 미친놈 아니야?
놀라지. 음,
이렇게 할 정도로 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성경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 그때 당시 포도즙이 떨어졌어요. 포도주.
네.
그러니까 요즘 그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도 포도주를 만들어서 이렇게 연회석상에 갖다 줬으니까 아이 포도주 술 마셔도 돼. 그럼 술을 벌컥벌컥 먹은 사람들이 있는데 포도주가 발효되면 포도주고 발효가 안 되면 뭐예요?
포도, 즙,
포도즙이에요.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항아리에 이제 이렇게 물을 딱 갖다 놓았는데, 예. 옛날에 연회장에는 막 채면은 좋은 술을 이렇게 주지만, 아니, 좋은 포도즙을 주지만, 이제 연회가 끝날라 할 때, 그때는 떨어지면 거기다 뭘 섞었어요?
물.
물을 섞어가지고 <laughs> 물려가지고 어떤 갖다 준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제 나중에는 먹다가 맛이 없으면은, 에이, 이제 가라는 신호구만 하고, <laughs> 이제, 맛이 없으면 그냥 먹고, 먹다가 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집에는 혼인잔치를 처음부터 끝까지 더 맛있는 포도즙이 나오는 거라.
더 진짜 맛있는.
예, 그래서 그런 이야기 등등이 나와 있는데 예수님의 신성을 보여주는 첫 번째 장면이에요. 예, 요한복음 한번 펴볼까요?
네.
예, 요한복음 마태, 마가, 누가, 요한. 예, 찾으셨어요?
아멘.
요한복음 1장 1절부터 3절까지 우리 목사님 한번 읽어주십시오.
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.
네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태초에 하나님이 뭘 창조했다고 그랬어요? 태초에 성경 제일 첫 번째 보면 창세기 제일 첫 번째 보면 네, 제일 처음 첫째 장이 뭐라고 그랬습니까?
말씀이 천지를 창조, 천지 하늘과 땅, 천지를 창조했다.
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그랬는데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
창조하셨다. 아멘. 예, 계시니라.
그러면 세상 창조에 예수님께서 계셨다 안 계셨다?
아멘. 계셨다.
계셨단 말입니다.
아멘.
네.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.
곧 하나님이시라. 아멘.
네.
말씀
하나님의 입에 가라사대 가라사대 하나님이 가라사대, 이 가라사대가 예수님이라 말이에요.
하나님, 예, 예수님 말씀.
가라사대. 예. 말씀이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, 예.
아멘.
가라사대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더라. 신은 뭐예요? 성령을 가리킨 거 아닙니까? 이제 이 세 분의 하나님, 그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, 함께 한단 말은 무슨 말이에요? 동등한 이 아내와 남편이 함께, 뭐 강아지, 사람과 강아지 <laughs> 함께 이 말이 아닙니다. 예, 그건 어떤 그 동물하고 함께 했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동등한 위치에서 함께라고 하는 단어를 쓴다고 하는 것입니다. 예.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뭐다다?
없느니라.
없느니라. 그분께서 지금 내 세포를
다 만드셨고 주장하시고.
주장하고 계시고 나를 인도하고 계시고 내 생명을 주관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.
아멘. 아멘.
네. 그래 예수님께서는 태초에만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고 과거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하셨고 또 그분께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누구시다?
함께 계신 우리 하나님이시다.
하나님 되신 예수님이다 이 말이에요.
예수님.
예. 그래서 4절 보면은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무엇이다?
빛이라.
빛이라.
아멘.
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뭐다?
빛.
빛이다.
아멘.
어둠이 빛이 어둠에 빛이 되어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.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었으니 그 이름은 요한이라.
아멘.
그가 증거하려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못하게 하려고 믿게 하려고
믿게
믿게 하다.
했다. 그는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려 온 자라. 참 빛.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. 알았다고 그랬어요? 몰랐다고 그랬어요?
몰랐다 그랬어요.
이 빛 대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에 대해서 알지 못했다.
빛이.
그 다음 11절부터 한번 읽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유경이 우리 재유씨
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.
아멘.
14절까지 읽어요.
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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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요, 마음에서 그냥 희열이 넘칩니다.
감동돼.
예.
아멘.
우리가 빛을 보았고, 예, 빛대로 따라가서 참빛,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, 예.
아멘. 아버지. 아멘.
9절이요. 10절 보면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은 그를 알지 못하였고. 세상 사람들이 압니까? 모릅니까?
몰랐죠.
몰라요.
예.
이 세상이 수억 년 전 지나오면서 점점점 변화돼서 아메바가 되고 아메바가 되어서 원숭이가 되고 원숭이가 뭐예요?
그 어둠이 땅에더라.
꼬랑이가 탁 잘라지니까 어떻게 뭐 변해가지고 사람이 되었더라. 이 진화설을 그렇게 믿습니다. 네. 그렇게 배웠죠. 학교에서 그렇게 배운 것 같아요, 저도. 네. 그 교과서에도 있는 것 같아요, 그렇게. 진화론 해가지고. 그 창조론에 대해서는 잘 안 나와요. 네. 그래서 이게 수십억 년 전 뭐 태양계가 어떻게 해가지고 폭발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면 성경에는 아담이 몇 살, 노아가 몇 살, 아브라함이 몇 살, 그 다음에 쭉쭉쭉 대를 이으면서 이삭, 야곱이 애굽에 들어가서 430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누구요?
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바다를 건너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고, 가나안에서 사사시대 때 이제 사사기에 보면은 이제 그 블레셋하고 이렇게 삼손도 나오고 하죠. 삼손, 들릴라 뭐 이런 인물들이 많이 나옵니다. 입다나 이런 사람들. 그 다음에 이제 초대 왕이 누구요? 사울왕, 또 그 다음에 둘째 왕 솔로몬 왕, 아니 다윗 왕, 그 다음에 솔로몬, 그 다음에 누구요? 르호보암, 여로보암, 그 다음에 남방 유다, 북방 이스라엘. 그 다음에 북방 이스라엘이 이제 시리안가 그쪽에 망하고, 그 다음에 유다가 어디로 잡혀가요? 바벨론으로 잡혀가고, 바벨론에서 70년 동안 종살이 하다가 다시 예루살렘을 바벨론은 망하고 메대 페르시아 때 이제 어디로 돌아옵니까? 고레스라는 왕이 귀한 명령을 내려요. 네, 귀한 명령을 내려서 이제 그때부터 400년 후에 메시아가 오십니다. 그 나머지 기록이 없어요. 저기 말라기에는 한 경과한 400년 됩니다. 그래서 그 후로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기록 필적을 예수님에 대해서는 다 기록한 겁니다. 이 사람들만 뿐만 아니라 제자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누구요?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을 다 한 사람이 많았다고 그래요. 왜냐하면 너무나 이 사람이 뭐랄까 유명하고 이 사람이 하는 행적이 너무나 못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진도에서도요, 저에 대해서 기록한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한번 뉴스 한번 들어볼까요? 들어봤어요? 네. 제가 올려드렸어요. 저는 이것이 한 10년 전에 보고 저는 이제 이거 뉴스에 없어져버렸다 그랬는데 이번에 AI 그 뭐에 딱 해갖고 정 성도 기록에 대해서 알려줘 했더니 <laughs> 어떻게 그게 딱 뜨더라고요.